하나님 말씀 또 히브리어 사랑하는 우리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히브리어 동사의 변화형 중에서 칼 동사, 파알 동사와 니팔 동사의 완료형 변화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부를 하기 전에 히브리 동사의 기본적인 개념 잡기, 히브리어를 공부하는 분들에게 또 공부를 하고 가르치고 이러다 보면은 느끼는 건데, 기본적인 개념을 잡지 못해서 히브리어를 못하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어의 개념 잡기, 지난번 히브리어 개념 잡는 거에 대해서 유튜브 방송을 찍었는데 조회수가 800이 다 넘어가는 아주 그런 게 있더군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이거를 다시 좀 상세하게 설명해 달라는 분이 많고 또 요청도 많이 오고 해서 했습니다만은, 그동안에 이제 또 목회 일선에서 또 너무 바쁘다 보니까 하지를 못했는데, 이번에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외출이 거의 다 뭐 중지가 되고 해서 조금 여유를 가지고 이 부분을 공부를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 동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사랑하다, 사랑받다, 뜨겁게 사랑하다, 뜨겁게 사랑받다, 자기 자신을 뜨겁게 사랑하다, 사랑하게 하다, 사랑받게 하다는 이 단어가 어떻게 사랑하다, 사랑받다 하는 뜨겁게 사랑하다, 뜨겁게 사랑받다, 자기를 뜨겁게 사랑하다, 또 사람을 별로 사랑하고 싶지 않은데 강제로 이렇게 사랑하게 하는 거, 그걸 사역이라 그러죠. 사랑하게 하는 거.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이 행동이 조금 사랑받을 만한 행동이 아닐 땐 너 그렇게 하지 마라 해서 사람이 또 사랑받도록 하는 행동을 만들어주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걸 보고 사랑받게 하다, 또 사랑하도록 하다, 싫은데 사랑하도록 시키는 거, 이런 거를 사역형이라고 그러고요. 강조는 사랑을 하는데 뜨겁게 사랑하는 거. 우리 젊은 날에 연인들이 뜨겁게 사랑하고, 뜨겁게 사랑을 하면 또 뜨겁게 사랑을 받잖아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사람은 누구나 뜨겁게 사랑하니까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은 뜨거운 사랑이기 때문에 당연히 강조동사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일반적으로 사랑하다, 일반적으로 사랑받다, 요거는 평동사, 요거는 강조동사, 요거는 사역동사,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요 사랑하다, 뜨겁게 사랑하다, 사랑하게 하다 하는 요거는 능동태. 그 다음에 사랑받다, 사랑 뜨겁게 사랑받다, 자기 자신 사랑받게 하다. 요거는 수동태. 이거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을 보고 좀 어려운 말이지만 중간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 밑에 이제 히트폴렐 동사도 있고 한데 그거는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일단 8개 중에 7개 7동사의 변화형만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랑하다 사랑받다 이 개념을 먼저 안 다음에 과거, 현재, 미래, 완료, 미완료, 완료, 미완료, 완료, 미완료 이런 형태로 <coughs> 변화돼가는 걸 읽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영어 단어 외울 때 그 왜 go, went, gone 하듯이 단어 한꺼번에 외울 때 그 go, went, gone 해서 다 외우잖아요. 그래서 뭐 20개씩 이렇게 단어를 외우잖아요. come, came, come 하듯이 그렇게 7개만 외우시면 돼요. go, went, gone 하듯이 7개만 외우면 된다 한 거죠. 과거, 현재, 미래, 완료, 현재, 미래, 완료, 현재, 미완료, 완료, 현재, 미완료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외울 때 팔, 페올, 이푸올, 니팔, 히파엘, 이파엘, 피엘, 파엘, 예파엘, 푸알, 푸알, 예푸알, 히트파엘, 히트파엘, 이트파엘, 히필, 하필, 야필, 호팔, 호팔, 요팔, 히브리 동사 변화형이라 그렇게 한대. 여기서 히트파엘, 히트파엘, 이트파엘, 히필, 하필, 야필, 호팔, 호팔, 요팔, 히브리 동사 변화형이다. 이렇게 지난번에 외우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팔, 페올, 이폴. 그래서 요거를 파알 동사, 요거를 니팔 동사, 이거를 피엘 동사, 푸알 동사, 히트파엘 동사, 히필 동사, 호팔 동사 이렇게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거를 파알 동사를 이제 이거를 칼 동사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칼. 그냥 가볍다 하는 동사인데 이 칼 동사라는 말 자체가 조금 헷갈리는 단어이기 때문에요. 요즘에는 이 칼 동사라는 말은 잘 안 쓰고 여기 보시면 파알 동사라고 되어 있죠. 파알 동사. 이 책은 그 박미섭 교수님이 쓴 책인데, 히브리 대학에서 그 히브리어 전공으로 이분은 박사학위를 받으시고 히브리 대학에서 히브리어를 또 가르치는 강사분을 하셨는데 도서출판 기혼에서 아주 좋은 책을 쓰셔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기 이제 현대 히브리어에 보면은 칼 동사를 보면은 파알 동사라고 맨 위에 나와 있죠. 그래서 동사의 변화형을 이렇게 만드시고 있다. 그래서 저하고 같이 히브리어 문법의 기본 개념들을 잘 잡으시고 난 다음에 이런 문법책, 또 와인그린이나 모셰 그린버그나 또 후타토의 Beginning Hebrew Grammar 하는 그런 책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박미섭 교수님의 책도 한번 보시면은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유튜브에도 이 박미섭 교수님이 이 책의 연습 문제를 풀어주시기 때문에 앞으로 공부를 더 많이 하고 싶은 사람들은 그 공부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칼 동사, 팔, 니팔, 그죠? 그래서 완료, 완료, 현재 미완료, 완료, 현재 미완료. 저는 좀 쉽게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오늘은 요 두 개 평동사의 완료형 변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동사의 완료형은 가장 기본적인 변화형은 파알형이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샤마르라는 동사, 샤마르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를 카메츠 파타라고 하는데 그냥 이렇게 알기 쉽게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요 샤마르라는 단어는 지키다라는 말이에요. 지키다. 지키다는 단어인데 여기다가 티, 타, 트, 공, 아, 누, 템, 텐, 우 이렇게 됩니다. 요거는 1인칭, 요거는 2인칭, 요거는 3인칭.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1인칭은 나, 단수, 복수는 우리. 요 타는 너 남자, 2인칭은 너 남자는, 너 여자는, 너 여자가 지켰다, 너 남자가 지켰다. 샤마르티 하면 내가 지켰다. 그래서 이제 샤마르 하면 그가 지켰다. 샤메라 하면은 그 여자가 지켰다. 그죠? 샤마르누 하면은 요거는 우리가 지켰다. 너희 남자들이 연합해서 목동들이 지켰다. 그 다음에 이 미디안의 딸들이 지켰다. 그 여자들이 지켰다. 텐. 그 다음에 그들이 지켰다 할 때는 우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샤마르, 샤마르 티 타트 공아 누 템텐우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티 타트 공아 누 템텐우, 티 타트 공아 누 템텐우 이렇게 하면은 1인칭, 2인칭, 3인칭 요 순서 티 타트 공아 누 템텐우 이렇게 되죠. 공아라는 것은 공이라는 건 없다는 말이에요. 공아 하는 건 샤마르, 그냥 샤마르다. 그냥 샤마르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되는 것이 샤마르, 샤마르템, 샤마르텐 할 때, 요 템텐일 때는 요 플러스가 변화됩니다. 플러스. 그 다음에 아와 우일 때는 요 마이너스가 변화되는데, 자, 템텐일 때는 플러스, 아우일 때는 마이너스가 변화돼요. 그 무슨 말이냐면은 샤마르, 샤마르 템 이래 되잖아요. 근데 템텐일 때는 이 플러스가 셰와가 됩니다. 플러스가 셰와, 점 두 개, 점 두 개 아래로. 그래서 이거를 스마르템, 일단은 쉐마르템인데 나중에는 이게 무슨 쉐가 돼서 쉐마르템, 쉐마르텐 이렇게 바뀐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샤무루 해서 두 번째 게 바뀌어요. 요게 마이너스가 셰와가 됩니다. 그래서 샤무루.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거 샤메라 이렇게 바뀌어요. 샤메라, 샤메라로 바뀌어요. 자, 샤메라 이렇게 바뀝니다. 샤메라. 그러니까 아와 우일 때, 아와 우일 때는 마이너스가 바뀌고, 템텐일 때는 플러스가 바뀌어서 쉐마르, 쉐마르 템, 쉐마르 텐, 그 다음에 샤메루, 샤메라 이렇게 바뀐다. 그죠? 나중에 이 단어가 소무르가 되고 소무르가 되고 하는 거는 나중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일단 기본형일 때는, 기본적으로 배울 때는 샤마르 해서 샤마르티, 샤마르타, 샤마르트, 샤마르, 샤메라, 샤마르누, 사마르템, 사마르텐, 샤메루 이렇게 해서 9개의 동사가 어미의 동사의 끝에다가 동사의 끝에다가 인칭 어미가 붙으면서 이 기본형 평동사의 변화가 일어난다 하는 것입니다. 요 평동사가 히브리 동사의 한 40%쯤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잘 알면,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 있잖아요. 이 변화되는 것만 잘 보시고 알면은 굉장히 공부하기가 쉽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니팔 동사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까요? 니팔은 파알 동사가 수동태가 되면서 니프알이 되는 그런 형태입니다. 니팔, 그죠? 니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힘을 내다, 그죠? 스스로 힘을 내다, 그 다음 힘을 받다, 내가 힘을 받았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수동태. 그래서 이거는 니팔 형이네. 자, 보시면은 이 플러스 부분 이미 마이너스로 이 플러스 부분이 쉐와로 바뀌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니팔 형에 있어서는 이 파알 동사가 니프알 되면서 이제 이 니프알티, 니프알타 이렇게 이제 바뀔 거 아니에요. 니시마르. 여기서 이 샤마르라는 동사가 자, 지켰다, 지켜졌다 하는 거죠. 니시마르 이렇게 되거든요. 니시마르. 이게 그러면 이제 수동태가 돼서 돌봄을 받았다. 내가 돌봄 받다. 너 여자가 돌봄 받다. 뭐 그다음에 너 여자, 너 남자, 너 여자, 그가 돌봄 받다. 그 여자, 이런 식으로 지켰는데 내가 지킴을 받는 거예요. Be kept.
By guardian. 그래서 간수에 의해 가지고 내가 지킴 받았다. 지킴을 받는 거죠. 그러면은 요 티타트 공화는 같아요. 그래서 니슈마르 해서 니슈마르 티타트 공화 누 템텐 우 이건 같은데 이 템텐이란 요 부분에 와가지고 이미 이 어근의 첫 번째인 이 플러스가 이 템텐일 때는 이 단어의 첫 번째 단어를 쉐와로 만들고 아우일 때는 요 두 번째 단어를 쉐와로 만든다 그랬는데 이미 이거는 니슈마르라는 동사 속에 이미 쉐와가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변화 없이 그냥 니슈마르 템, 니슈마르 텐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건 아우일 경우에는 마이너스는 변화되겠죠. 아우일 경우에. 아이고. 니파링 그죠? 여기 보면은 우가 붙잖아요. 그러면은 우는 요 두 번째 거. 그래서 네, 니슈메루 이렇게 해서 되는 니슈메루. 그 다음에 우가 여기 있잖아요. 이걸 보면은 이거 다시 니파링일 때는 니쉬, 그죠? 이렇게 된다. 니시메우 그렇게 변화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란데 이 니팔형에 있어서 이 변화형 샤마르 니시메루 이렇게 되죠. 니시메루. 이 니슈마르, 니슈마르 템, 니슈마르 텐은 이거 같은 거고 아와 우의 경우에는 니슈메루, 니슈메, 니슈메루 이렇게 니슈메라, 니슈메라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아와 우가 합했을 때 요거 두 번째 어근에 멤이 쉐와가 붙어서 니슈메루, 니슈메르, 니슈메르, 니슈메라 이렇게 바뀐다. 그래서 나머지는 니슈마르 티, 타, 니슈마르 티, 니슈마르 타, 니슈마르 트, 니슈마르, 니슈메라, 니슈마르 누, 니슈마르 템, 니슈마르 텐, 니슈메루 이렇게만 변화된다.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완료형 변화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템텐이 플러스를 변화시키고 어근에 자, 샤마르 할 때 샤마르, 여기 이제 기본적인 히브리어가 세 단어에 카메차 파타 이게 붙어 있는 걸 보고 기본형이라 그러는데, 여기에 템과 텐이 붙으면은 어근에 있는 모음을 바꿔요. 요거를 쉐어로. 그 다음에 아와 우가 붙으면은 요 마이너스를 쉐어로 바꿉니다. 그리고서 꼬리가 붙어서 머리를 바꾸기 때문에 이거를 wag the dog이다 이래요. Wag the dog. 예, 꼬리가 머리를 바꿔버린다. 예, 꼬리가 머리를 바꾸는 현상이 일어난다. 그래서 의미의 변화에 있어서 앞으로 이 7가지 동사의 모든 변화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템텐과 아우 상황에서 티 타트 공화 누 템텐 우 했잖아요. 그래서 티 타트 공화 누 템텐 우 상황에서 템텐하고 요 3인칭, 2인칭의 템텐, 3인칭의 아우가 이 wag the dog 현상, 즉 꼬리를 가지고 머리를 흔들어 버리는 이 wag the dog이라 그러는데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 그걸 잘 기억하고 있으면 이 완료형 변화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알 수가 있다. 완료형 변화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알 수가 있다. 그래서 한번 집에서요, 이거를 표를 보고 잘하는 방법은 계속 읽는 수밖에 없어요. 니슈마르티, 니슈마르타, 니스마르트, 니슈마르, 니슈메라, 니슈메르, 니스마르누, 니슈메르, 니슈마르템, 니슈마르텐, 니슈메루 계속 읽어야 돼요. 안 읽으면은 입에 안 붙어요. 어떤 사람들이 뭐 히브리어를 3일 만에 다 할 수 있다는데 그런 거는 거짓말이고요. 3년 아니라 30년 해도 잘 못합니다. 예. 물론 3일 만에 이제 읽을 수는 있겠죠. 알파벳 뭐 하듯이. 그러나 이거는 아주 어려운 단어다. 어려운 히브리어다. 특별히 이제 욥기와 시편 같은 경우에는 하팍스 레고메나, 그러니까 성경에 한 번 나오는 단어가 6,000개가 있는데 그 중에 욥기 시편에 3,000개가 들어있다. 네, 목사님 좀 이따 전화 드릴게. 예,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죄송합니다. 수업 중에.
총회에서 연락이 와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 뭐 이런 걸 떠나서 우리가 이제 이 3일 만에 하는 거는 좀 어렵고 열심히 공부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이분도 보니까 히브리 대학에서 14년 동안 공부하고 온 사람을 봤거든요, 제가요. 알렙부터 타브까지. 14년 동안 공부를 했는데 히브리어 잘 모르겠다 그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히브리어 쉽지 않고 그 중에서 3,000개 단어가, 6,000개 중에 3,000개 단어가 욥기 시편에 있기 때문에 시편과 욥기가 가장 어려운 그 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시편과 욥기를 읽을 수 있으면 다 했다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시고, 근데 공부를 하면서 이제 히브리어를 공부하면 굉장히 큰 희열이 있어요. 희열인데 요새 뭐 바이블 워크도 많고 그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직접 사용하기는 어려워요. 어렵고 가장 그 히브리어를 어떤 책을 사용해서 잘할 수 있느냐 하는 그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시는데 지금 현재 히브리어를 리딩하기 가장 좋은 책은 제가 볼 때 이거 같아요. Readers Hebrew and Greek Bible이라는 거예요. 전도반에서 나온 것 같은데요. 히브리 책의 밑에다가 보면은 본문이 있고 본문의 어려운 단어들의 번호를 붙여서 밑에다가 써놨는데요. 이게 아마 빈도가 100번 이하 나오는 단어들이 여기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데 히브리어를 공부하다 보면 할로 사전 같은 거 찾으면 금방 지치는데 이건 할로 사전에서 이것이 그 뜻이다 싶은 걸 다 찾아놨기 때문에 물론 이제 이걸 가지고 읽다가 BHS를 직접 읽을 수 있으면 최고죠. 그래서 이제 그런 걸 하려면 이제 이런 기초부터 해야 된다. 너무 정밀하게 처음부터 하면 안 되고요. 큰 개념을 잡아가면서 히브리어의 과거, 현재, 미래의 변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21개, 뭐 푸알, 페올, 이폴 이렇게 21개를 가지고 변화형을 가지고 나중에 계속 하면 되고 하니까요. 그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히브리어 그 책 있잖아요. 책에 변화형 이거를 저한테 배우고 난 다음에 펴가지고 니시마로티, 니시마로템 계속 읽으시면요, 입에 붙어가지고 나중에 잘 할 수 있습니다. 괜히 잘난 척해서 죄송하고요. 열심히 공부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히브리어를 잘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이 히브리어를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인류 최초의 언어다 하는 그런 자부심이 있으면 공부 잘할 수 있어요. 이제 뭐 히브리어가 아람, 셈어, 그 중에서 또 아람어, 그 다음에 수메릭 아카드의 방언으로 이제 이렇게 읽혀지는데, 실제로 이제 히브리어가 최고의 언어다 이렇게 딱 하면은 공부 잘할 수 있으니까 한번 열심히 시도하시고, 질문할 거 있으면은 언제든지 그 유튜브 밑에다 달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그 가르치던 히브리어 문법책이 있는데, 쉽게 만들어 가지고 이제 그 출판하려고 했는데 출판 과정에 파일이 깨져 버려 가지고 지금 고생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깨졌지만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이야기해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